자, 월요일 오전 비트코인 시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당분간은 수렴 장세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이제 주말 사이에는 아무 움직임이 없었고, 월요일 오전에 일단 요 최근에 형성한 폭의 상단까지 살짝 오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여기서 숏을 선물하시는 분들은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 안 돼요. 좀 꺾이는 거 보고. 저도 물량을 0.5짜리 두 개, 37,200, 37,400 이렇게 물량을 가볍게 지금 조그맣게 들어갔어요. 왜냐면 여기서 고점을 한 번 더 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물량을 조금 들어갔고, 이제 두 가지의 시나리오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분석드린 대로 여기서 정말 수렴 장세로 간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상단을 돌파를 못하고, 이렇게 이제 하단 한번 내려왔다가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상단 한번 찍고 내려오다 말고 상단 한번 찍고 또 한번 이렇게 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형태의 수렴 장세를, 여기서 이제 이렇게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수렴 장세를 만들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다고 보고요. 그렇게 보고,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 혹시 여기서 이렇게 N자로 한방 그냥 칠 경우, 그럴 가능성도 여러분 있어요. 조금요. 근데 N자로 갔을 때 위에 상단에 이 여전히 채널 저항이 강해요. 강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4만 불 아까 우리 멤버님이 4만 불 가면 갈까봐 숏 들고 지금 겁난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그러니까 적절한 물량을 조절하시고 4만 불까지 당장 못 갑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의 분석은. 그래서 넘어봐야 살짝 double top, 뭐 살짝 double top이라 한 38,500 이 정도 수준일 가능성이 있는데, 뭐 일단 흐름을 봐야죠. 얘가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그냥 설명드린 이렇게 수렴하는 형태로 상단 찍고, 이따가 뉴욕장까지 또 이런 식으로 느리게 눌림목이 나올 가능성, 이럴 가능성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숏을 혹시나 노리시는 분들은 수량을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라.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라. 역시나 아직은 어떤 상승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나중에 내려왔을 때 롱을 강하게, 내려와서 자리 잡을 때 그때 롱을 강하게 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숏은 만약에 들어가신 분들은 손절을 좀 짧게 잡고, 그러니까 전고점이 넘어가면 손절을 잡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신다고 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지금 여전히 원화 기준으로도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김프가 잠깐만, 김프가 한 몇 프로야 지금? 조금 낮아지긴 했네요. 김프가. 지금 현재 오늘 보니까, 아이고 잘못 걸었네. 김치 프리미엄 현재 비트코인 기준으로 네, 현재 2.9%니까 조금 비싸요. 김치 프리미엄이. 네, 그래서 어떤 현물들은 대부분 뭐 숏을 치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매수 관점이니까, 예, 현물들은 이제 추격은 저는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우리 저기 막가비사님 추격했다고 하시는데, 예, 여기서 추격하는 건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짧게 보시고요. 추격 매수들은. 예, 역시나 좀 여기 매수 어떤 현물 매수들은 좀 싼 가격에 사야 돼요. 왜냐면 물려버리면 또 골치 아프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한 뭐 좀 조금 길게는 한 4,800에서 한 4,700만 원 사이 김포가 있어서, 네, 그 정도 수준까지 좀 기다렸다가 사야 되지 않냐. 네, 그래서 현재 이 부분에서는 얼마든지 올라가다 말고 요지랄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예, 얼마든지 이렇게 올라가다 말고 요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현물은 여기서 추격 매수는 저는, 예, 비트코인 추격 매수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의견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짧게 보시기 바라고요. 좀 싸졌을 때 하셔야 된다. 네, 그렇게 봅니다. 비트코인 어쨌든 여기 37,500 이짝저짝에서의 double tops 또는 triple tops를 형성을 하고 수렴 라인의 중간으로 다시 복귀할지를 한번, 예, 오늘 일단 오후장까지, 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숏 포지션을 들어가신 분들은, 예, 여기 가운데 자리가 36,500, 400이에요. 주말 내내 여기 이 가운데란 얘기가 최근에 형성한 요 가운데 여기, 예, 여기 주말 내내 여기서 수렴했잖아요. 그러니까 36,500, 36,400. 그러니까 한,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자꾸 켜져. 숏 포지션이 이렇게 내려오면 한 36,500에서 365, 네, 36,400. 네, 그 정도 수준에서만 일단 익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간략한 비트코인 시작하겠습니다. 네, 롱은 여전히 저는, 예, 제가 지금 계속 롱을 이쪽에서 말씀을 이미 드렸었지만 이번에 다시 롱을 잡는다면 눌림목이 한 나왔을 때 한 35,500 이 정도 범위, 여기가 이제 이렇게 추세선 라인이고 하니까, 그래서 거기까지 롱을 좀 기다리시는 게 어떤가 저는 그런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롱. 네, 간략히 드렸고요.